안녕하세요. 이번 2025 SNU FastMRI Challenge에 참가한 팀 EJ의 주희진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Introduction에서 간단한 동기 및 reconstruction과 트레이닝 파이프라인을 제시하고, 이후 사용한 모델과 데이터 processing 및 implementation 과정들을 다룬 뒤 최종적인 결과와 개선 방향을 제시하며 발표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FastMRI Challenge는 acceleration mask가 적용된 불완전한 MRI 데이터로부터 원본 이미지를 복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5년 challenge에서는 기존과 다르게 이미지의 acceleration뿐만 아니라 뇌와 무릎이라는 서로 다른 유형의 데이터가 주어졌으며, 또 Mixture of Experts, 즉 MOE 전략이 허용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모델을 사용하기보다 각 임무에 특화된 여러 개의 모델을 학습시켜 MOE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였고, 뇌와 무릎 이미지를 구분하는 간단한 CNN 모델 한 개와 뇌와 무릎 4배 acceleration과 8배 acceleration을 기준으로 4개의 모델을 서로 다른 학습 과정을 적용시켜 사용하고자 하였습니다. MOE 전략을 활용한 reconstruction 과정을 그림으로 표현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한 CNN을 통해 GRAPPA 이미지를 기준으로 뇌인지 무릎인지 판별하고 마스크의 구성을 확인하여 acceleration을 판별한 뒤에 이에 해당하는 모델이 reconstruction을 수행하는 형식으로 파이프라인을 구상하였습니다. 또 각 모델의 학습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분류 CNN은 뇌와 무릎을 포함해 400개의 GRAPPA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아 각 이미지가 뇌 혹은 무릎으로 보이는 정도를 출력하고, reconstruction 모델은 해당하는 뇌 혹은 무릎 데이터만 입력으로 받아 reconstruction을 수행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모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challenge에서 사용할 모델로는 Prompt MR Plus를 선택하였습니다. Prompt MR Plus는 기존의 프롬프트 기반의 학습 모델인 Prompt MR을 개선한 모델로 multitask 학습에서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MOE 전략이 허용되지 않았던 초기의 rule set에서 매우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MOE 전략이 허용되며 이러한 장점을 활용할 수는 없게 되었지만, 단일 task에서도 오픈소스 모델 중 SOTA 모델이기 때문에 이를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한편 Prompt MR Plus는 프롬프트 기반 학습을 비롯해 Adjacent Slice, Adaptive Input, Attention, Historical Feature와 같은 여러 기법들을 활용하는데, 이 중 Attention은 VRAM이 제한된 환경에서 활용에 어려움이 있고, 또 Historical Feature의 경우 학습 과정에서 loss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문제가 나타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processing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습 과정에서 적절한 augmentation이 주어질 경우 overfitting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해 validation dataset 없이 모두 train에 사용했습니다. K-space 데이터를 inverse Fourier transform에서 complex 이미지로 변환한 후 MR augment를 설정한 경우 이를 적용하고, 이후 뇌 이미지는 높이를 중앙 기준 384픽셀, 무릎 이미지는 416픽셀로 컷한 뒤 다시 Fourier transform하여 K-space 데이터로 변환하고 마스크를 적용하였습니다. 무릎에 대해서 384보다 더 넉넉하게 이미지 컷을 진행한 것은 무릎 이미지의 경우 경계에 타겟 이미지가 있어서 조금 여유 픽셀을 포함하는 것이 복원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Augmentation 정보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Optimizer로는 DeepSpeed CPU Adam을 사용하여 GPU와 TPU를 같이 활용해 VRAM을 최대한 적게 사용하고자 했습니다. 또 SSIM을 계산할 때 이미지 마스크를 씌워 관심 영역 밖의 노이즈 학습을 억제하고 타겟 이미지의 면적이 클수록 가중치를 부여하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이외에도 Gradient Accumulation과 checkpointing 기법을 사용했으며 세부 hyperparameter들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초기에는 각 task마다 서로 다른 파라미터들을 적용하고자 하였으나 각각에 대해 모두 파라미터를 수입할 시간이 부족하여 모두 동일한 파라미터를 사용하였습니다. 학습 스케줄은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각 모델마다 15 epoch씩 3스텝, 45 epoch을 학습시켜 도합 180 epoch의 학습이 이루어졌습니다. 각 스텝마다 서로 다른 데이터 processing 과정들이 적용되었는데, 1에서 15 epoch까지의 스텝 1에서는 MR augment를 사용하지 않고 마스크도 고정 마스크를 사용하였으며 한 개의 warm-up epoch을 가지고 learning rate는 0.0003부터 20 epoch에서 0으로 떨어지도록 cosine annealing을 적용한 후 15 epoch에서 학습을 멈췄습니다. 16에서 30 epoch까지의 스텝 2에서는 horizontal flip, translation, shear, scale의 MR augment를 적용하고 고정 마스크를 사용하였으며 learning rate는 0.0002부터 35 epoch에 0으로 떨어지도록 cosine annealing을 적용한 후 30 epoch에서 학습을 멈췄습니다. 마지막으로 31에서 45 epoch까지의 스텝 3에서는 각 task마다 조금 다른 학습이 적용되었는데, 뇌의 경우 스텝 2의 MR augment에 vertical flip을 추가하였고, 무릎의 경우는 MR augment를 사용하지 않고 4배 acceleration에서는 random spaced mask, 8배 acceleration은 random offset mask를 적용하였으며 learning rate는 0.0001부터 45 epoch에 0으로 떨어지도록 cosine annealing을 적용한 후 45 epoch까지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 스텝 3에서 서로 다른 스케줄이 적용된 이유는 스텝 2에 MR augment가 적용되었을 때 뇌의 경우 이에 대해 강건한 경향을 보였지만 무릎의 경우 취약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뇌는 더 강한 MR augmentation을 적용했고 knee는 MR augmentation을 사용하지 않고 마스크 형태에만 조금 변화를 주어 약한 augmentation 효과를 내고자 하였습니다. 한편으로 private dataset의 마스크 형태가 알려지지 않은 상황에서 스텝 2 이후로 서로 다른 마스크 패턴만 학습시키고 equispaced fixed면 스텝 2까지의 checkpoint에서 불러온 모델, 아닌 경우 각 마스크 패턴에 가장 유사한 모델을 사용하는 식으로 MoE를 적용하는 것도 고려했으나 leaderboard evaluation은 전혀 사용되지 않고 오로지 private dataset에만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숨겨진 모델을 사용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한 전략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모델들은 다음과 같으며 총 SSIM은 0.9754, 각 4배 acceleration과 8배 acceleration의 SSIM은 0.9786, 0.9721로 나타났습니다. Reconstruction time은 1236초로 대략 20분이 걸렸습니다. 끝으로 개선 사항을 제안하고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파라미터 수입이 부족했던 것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4개의 모델을 학습시켜야 하기 때문에 시간적 제약이 있어 충분한 파라미터를 수입하지 못했고 특히 무릎 이미지에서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VRAM에도 약 5에서 10% 정도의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있었다면 더 좋은 파라미터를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또한 Prompt MR Plus의 Historical Feature 기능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이를 적용한다면 더욱 성능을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Prompt MR Plus의 논문에서 추가적인 이미지 개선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성능을 개선한 것이 있다고 해서 이를 적용한다면 더욱 성능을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 후기 및 느낀 점입니다. 이번 2025년 SNU FastMRI Challenge를 통해 방학을 알차게 보낼 수 있어 매우 즐거웠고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challenge 이전에는 딥러닝을 거의 다뤄본 적이 없었는데 이 때문에 초반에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기도 했지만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여러 insight들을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유익한 배움의 기회를 주신 여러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